HCA 헬스케어는 7월 25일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단순이익은 6.2달러, 매출은 184.8억 달러로 예측됩니다. HCA 헬스케어는 2025년 7월 15일부로 존 W. 시드시를 사외이사로 선임하며 이사회 인원을 9명에서 10명으로 확대했습니다. 시드시 신임이사는 최근까지 서브웨이 글로벌 CEO를 역임했으며 버거킹과 펩시코, 센던트 등 다양한 글로벌 기업에서 재무 및 운영 분야의 고위직을 맡은 바 있습니다. HCA 헬스케어는 의료서비스 업종에 속하며 동종업계 기업들은 유나이티드헬스그룹, 시그나그룹, CVS헬스 등이 있습니다. 내슈빌에 본사를 둔 HCA 헬스케어는 미국 최대 의료서비스 제공업체 중 하나입니다. 연간 약 4,400만 건의 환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임상연구와 치료 프로토콜을 개발하며 만삭 분만의 건강상 이점이나 ICU 감염률 44% 감소 등 의미 있는 성과를 창출한 학습 기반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